안녕하세요. 우리 70년생 개띠 여러분, 2025년 양력 5월, 건강운, 부부관계, 이동, 재물 등 여러분의 모든 것이 궁금하시죠? 제가 오늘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귀한 정보와 행운을 모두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 전에 댓글로 소망을 적어주시면 매일 새벽 무사태평과 발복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행운을 돕는 큰 힘이 됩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70년생 개띠분들은 평소에 당신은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말을 자주 듣지 않으셨나요? 말없이도 든든한 존재, 바로 여러분 같은 분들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지만 속에는 깊은 신의와 책임감이 가득하죠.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분들, 그런 분들이 바로 우리 개띠입니다. 어릴 적부터 남들보다 일찍 철이 들었고 집안일이나 가족을 위해 참고 견디는 일이 많았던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인지 삶을 대하는 자세가 누구보다 단단합니다. 무엇이든 내 몫이라 생각되면 끝까지 책임지고 사람들과의 약속은 절대 가볍게 여기지 않죠. 이런 모습 때문에 주변 사람들은 여러분을 신뢰하게 됩니다. 또한 우리 70년생 개띠분들은 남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기보다는 내가 이래도 되나 하는 스스로에 대한 기준이 높으신 편이에요. 남들이 뭐라 해도 내가 납득이 안 되면 스스로를 다그치고 반대로 내가 옳다고 믿는 일은 꿋꿋하게 밀고 나가죠. 그래서 때로는 융통성이 없다는 말을 듣기도 하지만 오히려 그 꾸준함이 여러분의 인생을 든든하게 지탱해왔습니다. 개띠는 원래 충직한 성격이라 한 번 인연을 맺으면 오래 가는 편이에요. 나와 인연이 된 사람이라면 잘못을 해도 한 번쯤은 감싸주고 믿음을 지키려 애쓰는 성향이 강하죠. 하지만 선을 넘는 사람에게는 단호하게 선을 긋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사람을 쉽게 잊지 않지만 한 번 마음이 돌아서면 다시는 그 자리에 돌아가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감정에 휘둘리기보다는 상황을 보고 판단하는 냉정함도 갖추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여러분은 자신의 아쉬움을 잘 표현하지 못하면서도 누군가 힘들다고 하면 먼저 손을 내밀 줄 아는 따뜻한 분들입니다. 늘 누군가에게 기댈 수 있을 것 같으면서도 정작 혼자서 모든 걸 감당해 오셨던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서는 여러분이 힘든지조차 모를 때가 많죠. 이번 5월에는 그동안 표현하지 못했던 감정이나 피로를 조금은 내려놓으셔도 괜찮습니다. 누군가에게 기대는 것도 약함이 아니라 용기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은 무언가를 할 때 반드시 이게 맞는가를 먼저 따지는 분들이에요.
요령이나 편법보다는 정석과 순리를 따르고 그래서 누가 봐도 깨끗하게 일 처리하는 사람이라는 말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이런 정직하고 묵묵한 기운이야말로 이번 5월의 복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가장 큰 이유가 될 거예요. 여러분이 쌓아온 방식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만한 복이 하나둘씩 돌아올 시간입니다. 이번 5월은 움직이면 복이 붙는다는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몸과 마음 모두 한결 부드럽게 풀리기 시작하면서 그동안 막혀있던 일들에도 조금씩 길이 보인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조급해하지 않고 꾸준히 해오셨던 분들이라면 작지만 분명한 성과가 하나둘 모습을 드러내는 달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번 5월에는 혼자 끙끙대지 말고 내 마음을 조금 열어보면 더 큰 복이 따라붙는 시기라는 점이에요. 이제 본격적으로 70년생 개띠분들의 5월 건강운을 살펴볼게요. 여러분, 건강 이야기만 나오면 아휴, 어디 하나 안 쑤시는 데가 있어야지 하며 웃으시죠? 예전처럼 무조건 참는 걸로 해결이 안 되고 하루 자면 낫던 피로가 이제는 며칠씩 가는 시기입니다. 특히 5월처럼 날씨가 들쭉날쭉할 때는 몸이 기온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도 그냥 날씨 탓이라 넘기기 쉬운 때예요. 이번 5월에 특히 조심하셔야 할 부위는 무릎과 발목, 그리고 위장입니다. 관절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미 무릎 통증을 겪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특히 오래 서서 일하거나 쪼그려 앉아서 일하는 환경에 계셨던 분들은 이번 5월에 관절에 물이 차는 느낌이나 묵직한 통증, 시큰한 증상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쪼그려 앉는 자세, 계단 오르내리기, 오래 서 있는 일은 가급적 줄여주세요. 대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 정도로 순환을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안 움직이는 것도 오히려 기운을 막을 수 있으니 적당한 움직임을 유지해주세요. 발목은 몸 전체 균형을 지탱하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슬리퍼나 낡은 운동화를 오래 신는 습관이 있다면 이번 5월에는 뒤꿈치 쿠션이 있는 신발로 바꿔 신어보세요. 외출 전에는 가볍게 발목을 돌리고 돌아와서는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는 것만으로도 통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위장은 스트레스를 속으로 삭히는 개띠분들에게 특히 민감한 부위입니다. 겉으로 멀쩡해 보여도 속은 늘 긴장 상태인 경우가 많죠. 이번 5월에는 스트레스로 인한 소화불량, 입맛 저하, 명치 쪽 답답함이 반복될 수 있으니 식사는 최대한 규칙적으로 소식으로 하시고 커피나 찬 음료, 탄산음료는 이번 달만이라도 조금 쉬어주세요. 이런 작은 변화가 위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제 중요한 날짜를 안내해 드릴게요.
5월의 건강기운이 유독 좋아지는 날은 5월 9일, 16일, 26일입니다. 이날은 몸이 가볍고 체력 회복도 빠르게 이루어지는 날이니 산책이나 병원 검진을 예약하시기에 좋습니다. 반대로 5월 10일, 14일, 28일은 관절과 소화기 계통의 기운이 약해지는 날이니 무리한 활동은 피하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해주세요. 잠을 충분히 자는 것만으로도 복이 들어올 자리를 만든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이제 5월 대인관계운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번 5월의 인간관계 흐름은 생각보다 따뜻합니다. 그동안 표현하지 못했던 속마음을 조금씩 꺼낼 수 있게 되고 내 진심이 잘 전달되는 시기예요. 특히 직장이나 가까운 지인들과의 관계에서는 서로를 이해하게 되는 기회, 오해를 풀 수 있는 대화의 타이밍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아요. 가정에서도 좋은 변화가 있습니다. 부부간에는 서로의 입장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자녀와의 대화도 한층 부드러워질 수 있는 흐름이에요. 특히 자녀가 고민이 생겼을 때 예전 같으면 말하지 않았던 이야기를 이번 5월에는 먼저 털어놓는 모습도 보일 수 있습니다. 내가 굳이 잔소리를 하지 않아도 아이가 먼저 다가오는 흐름이 분명히 생깁니다. 이번 5월에는 예전 인연이 다시 떠오르거나 연락이 닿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이게 꼭 다시 친해진다는 의미는 아니고 마음속에 남아있던 감정이나 오해를 정리할 기회가 된다는 뜻입니다. 이 정리 과정을 통해 오랫동안 쌓아뒀던 것을 이제는 조금 놓아도 되겠구나 하는 해방감을 느끼게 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 시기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가볍게 안부를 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5월에 궁합이 좋은 띠는 말띠와 호랑이띠입니다. 이 두 띠와의 관계에서는 편안한 대화와 감정의 교류, 유쾌한 기운이 따르니 협업이나 조언을 구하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반면 소띠와 양띠와는 약간의 온도차가 느껴질 수 있지만 갈등보다는 생각 차이 정도로 보면 됩니다. 차이를 존중하면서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이번 5월의 핵심은 내가 먼저 마음을 조금만 열면 주변에서도 놀랄 만큼 따뜻한 반응이 따라온다는 점입니다. 개띠분들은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 편이지만 이번 5월에는 내가 먼저 내미는 말 한마디가 큰 화해와 회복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말고 내 마음 가는 대로 소소한 인사와 가벼운 웃음부터 시작해보세요. 그게 이번 5월 가장 큰 복을 부르는 대인관계의 비결입니다. 이제 5월 이동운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혹시 요즘 마음이 자꾸 옮기고 싶다, 뭔가 바꿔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드시나요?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이번 5월은 움직임 자체가 복을 부른다기보다는 어디로 어떻게 움직일지를 정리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맞아요. 즉, 무작정 움직이기보다는 준비하고 방향을 잡는 데 집중하면 아주 좋은 성과로 이어질 수 있는 흐름입니다. 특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가게, 사무실 위치 변경을 고민 중인 분들에게 이번 5월은 중요한 기준점이 됩니다. 완전히 이전하지 않더라도 지금 자리를 유지할지, 주변으로 확장할지, 업종 전환을 고려할지 판단할 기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충동적으로 결정하지 마시고 5월 초에는 외부 상황에 흔들릴 수 있으니 5월 9일, 10일, 21일에는 중요한 계약이나 결정은 잠시 미뤄두시는 게 좋아요. 대신 5월 5일, 18일, 30일은 이동과 관련된 실질적인 조사나 답사, 계약 검토를 하시기에 좋은 날입니다. 이 날짜들을 중심으로 일정을 조정하시면 흐름을 더 잘 탈 수 있습니다. 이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을 옮겨야겠다는 생각이 들면 먼저 지금 자리가 내 생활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정리해보세요. 70년생 개띠분들은 나이가 들수록 집의 구조나 채광, 이웃과의 거리감 같은 환경이 일상에 미치는 영향이 커집니다. 이번 5월에는 그런 정서적인 기준이 강해지면서 살기 좋은 집, 편한 동선 쪽으로 마음이 더 기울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을 잘 따라가면 만족도 높은 이동이 가능합니다. 동쪽과 북쪽 방향의 움직임이 특히 좋으니 마음이 답답하고 무기력하신 분들은 동북 방향으로 당일치기라도 다녀오시면 기운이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산이나 바다가 있는 지역도 기운 순환에 좋습니다. 이동과 관련해 주의하실 점은 몸 상태를 무시한 무리한 일정은 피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무릎과 발목 기운이 약해지는 시기이니 장거리 이동이나 무거운 짐을 들고 이동하는 일정이 있다면 중간중간 쉬는 시간을 꼭 넣어주세요. 이번 5월에는 내가 조금 더 편한 방법을 선택할수록 복이 따라오는 흐름이 있습니다. 무언가를 바꿔도 괜찮을까 고민이 드신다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괜찮습니다. 단, 계획적으로 움직이기만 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5월은 섣불리 뛰는 시기가 아니라 내 삶의 지도를 그려놓고 어디로 가야 후회가 없을지 찬찬히 그림을 그려보는 시기입니다. 이 기운을 잘 쓰면 6월, 7월쯤에는 실질적인 움직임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재물운으로 넘어가 볼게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번 5월에는 새로운 확장보다는 기존 거래처 정리, 매출 관리, 재고 파악 같은 기초 체력 다지기가 복을 부릅니다. 괜히 새로운 데 돈 쓰기보다는 지금까지 써왔던 항목을 한번 정리하고 줄일 수 있는 부분을 찾아보세요. 쓸데없는 지출이 줄어들면서 그게 곧 남는 돈이 되어줍니다. 특히 5월 2일, 14일, 25일은 수입과 지출의 균형이 맞기 쉬운 길한 날이고 5월 7일, 11일, 22일에는 의외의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큰 지출은 미루시는 게 좋습니다. 사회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성과를 인정받는 타이밍이 조금 늦어질 수 있지만 금전 흐름 자체는 안정적으로 흘러갑니다. 개띠는 자존심이 강하고 남 눈치를 보기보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가는 성향이 강하죠. 억울한 대우를 받거나 금전적 기회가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는 걸 보면 속상할 수 있지만 이번 5월에는 당장의 보상보다 장기적인 평판과 이미지 관리가 더 큰 이익으로 돌아오는 구조이니 한두 번은 참고 넘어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부동산이나 큰 금액의 거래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5월 16일과 30일이 관심을 갖고 움직이기 좋은 날입니다. 5월 10일, 19일에는 서류 실수나 계약 조건에 문제가 생기기 쉬우니 조심하셔야 해요. 또한 이번 5월에는 70년생 개띠분들에게 작지만 강한 돈복이 들어오는 흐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불필요한 물건을 중고로 팔았는데 생각보다 높은 값에 거래가 되거나 지인의 소개로 단기 수입이 생기는 부업 기회가 들어오는 등 소소하지만 실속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을 알고 있는 분들은 절대 큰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재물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돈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개띠분들은 원래 한번 들어온 돈은 잘 지키지만 스스로에게는 너무 인색한 경향이 있어요. 자식에게는 아낌없이 쓰면서도 본인 병원비나 용돈은 줄이고 외식도 잘 안 하시죠. 그런데 그건 절약이 아니라 오히려 복이 머무르지 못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이번 5월에는 꼭 비싼 걸 사시라는 게 아니라 본인을 위한 작은 소비 하나쯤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이 편해야 돈도 따라오니까요. 이제 5월 로또 당첨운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솔직히 내가 로또에 당첨되면 조용히 쓰고 말 거야 라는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죠? 개띠분들은 실제로 당첨되셔도 티 안 내고 조용히 쓸 분들이 많을 거예요. 겉으로 무덤덤해 보여도 속으로는 누구보다 간절한 마음, 한 방이라도 들어와서 내가 누군가에게 당당하게 해주고 싶다는 마음이 크거든요. 이번 5월에는 그런 바람에 아주 작은 가능성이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로또운이 숫자를 고르면 맞는 단순한 흐름이 아니라 어떻게 고르고 언제 집중하느냐에 따라 기운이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감이 오는 날, 이상하게 손에 숫자가 쥐어지는 날, 그런 날엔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그게 복의 신호입니다. 개띠분들은 원래 직감력보다는 분석력이 강한 스타일이에요. 운에 맡기기보다는 내가 판단하고 계산해서 결정하겠다는 마인드를 갖고 계시죠. 하지만 이번 5월에는 기운이 기다린 자에게 들어오는 흐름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즉, 평소보다 로또를 꾸준히 사왔던 분, 실패해도 포기하지 않았던 분, 기회는 언젠가 온다고 믿어온 분에게 기운이 자연스럽게 붙는 달입니다. 그동안의 꾸준함이 드디어 기운을 모으는 형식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숫자 고르실 때는 개띠의 성격을 꼭 활용하세요. 사람과 얽힌 기억, 의미 있는 숫자에 약한 편이니 자녀의 생일, 가족과의 인연이 깊었던 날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숫자 등 논리보다 마음이 끌리는 숫자를 중심으로 조합하시는 게 복을 끌어당기는 핵심 전략입니다. 그리고 에이, 그런 거 해봤자 뭐 하나? 내 인생은 그런 거 잘 안 들어. 이런 생각은 이번 5월만큼은 잠시 접어두세요. 이번 5월에는 기운 자체가 스스로를 믿고 시도하는 사람에게 행운이 붙는 구조입니다. 소심하게 접근하는 분들보다 그래, 그냥 즐겁게 해보지 뭐 하고 도전하는 분들에게 기운이 더 잘 들어옵니다. 이번 5월 70년생 개띠분들이 꼭 기억해야 할 숫자는 13, 25입니다. 이 숫자들을 활용해 보세요. 로또는 내가 읽어낸 복이 아니라 내가 감지하고 받아들이는 복입니다. 이번 5월 우리 70년생 개띠분들에게는 그런 복이 손을 내밀고 있는 흐름이에요. 손을 내밀기만 하면 닿을 수 있습니다. 결과보다 그 과정을 즐기고 믿어보는 것, 그게 진짜 로또 운을 부르는 방법입니다. 여기까지 오신 걸 보니 벌써부터 이번 5월엔 좋은 기운을 스스로 부르고 계신 겁니다. 마무리로 이번 5월 여러분의 재물운을 살짝 더 끌어올려줄 수 있는 작은 팁 하나를 드릴게요. 특별히 어렵거나 비싼 걸 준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5월의 기운과 잘 맞는 색과 소품을 하나라도 생활 속에 살짝 녹여두신다면 그게 복의 문을 조용히 열어주는 열쇠가 되어줄 수 있어요. 이번 5월 70년생 개띠분들에게 좋은 색상은 하늘색과 진한 갈색입니다. 하늘색은 마음을 가볍게 해주고 막혔던 흐름을 부드럽게 이어주는 색이에요. 특히 돈과 관련해서 조급하거나 답답한 마음이 들 때 하늘색 계열의 옷이나 소품을 사용하시면 기운이 환하게 트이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작은 손수건이나 카드 지갑을 하늘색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흐름이 한결 부드러워질 수 있어요.
진한 갈색은 안정감과 꾸준함을 상징합니다. 개띠분들처럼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해내는 분들에게 이 갈색은 돈이 빠져나가지 않게 잡아주는 보호막 같은 기운을 줍니다. 현금을 다루시는 분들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진갈색 소품을 지갑 안에 넣어두는 것도 추천드려요. 동전 파우치나 지폐 보관용 케이스로도 좋습니다. 소품으로는 작은 황동 열쇠 모양 참이나 자물쇠 모양의 액세서리가 이번 5월 개띠에게 딱 맞습니다. 열쇠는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는 상징이고 자물쇠는 지켜야 할 재물을 단단히 보호하는 기운이에요. 특히 잦은 지출이나 수입의 불균형으로 고민 중이셨던 분들은 이 물건들이 마음의 중심을 잡아주고 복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정리하자면 이번 5월에는 하늘색으로 기운을 순환시키고 갈색으로 재물을 안정시키며 열쇠나 자물쇠 같은 상징적인 소품으로 복의 문을 열고 지키는 흐름을 만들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값비싼 걸 살 필요는 없고 내 눈에 예쁘고 마음에 드는 걸로 딱 내 취향에 맞게 골라보세요. 그 마음 자체가 이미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시작이니까요. 복은 기운에서 오고 기운은 내 선택에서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선택하는 작은 색 하나, 소품 하나가 결국 큰 흐름을 바꿔줄 수 있어요. 이번 5월의 기운을 꼭 한번 믿어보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복을 맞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댓글에 생년월일과 소망을 적어주세요. 소망을 남겨주신 분들은 매일 새벽마다 축원 기도를 올려 소원 성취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중요한 내용 계속 반복해서 보며 좋은 기운 빠짐없이 받아가세요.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미 좋은 기운을 받으신 겁니다. 여러분의 매일이 건강과 행운 사랑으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 모두 황금빛 5월 되세요. 감사합니다.